거야. 그래서 둘이 막 하, 팔대수했다. 이래가지고 저, 그 한한석들이 미리 이게 기르고 빗자루 쓰는 그 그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긴 이제 사연이에요. 그런데 이제 또 어떤 사연이 있냐 이러면은 어떤 분이 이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오고 있는데 고개마루에 어떤 노인이 편지를 하나 딱 주면서 이걸 가지고 젊은 친구, 젊은 이 편지를 하나 내가 다리가 아프고 몸도 늙으니까 그 가기 힘드니까 자네는 이제 젊으니까 빨리 가서 저 어떤 집, 집에 가면은 그 잘 사는 기아집도 잘 사는 집, 어떤 집이 그 산 모퉁이 큰 집이고 그 옆에 가면은 돼지 키우는 돼지 칸이 있으니까 이 편지를 그냥 돼지 밥 먹는 거기만 던져주고만 던져주기만 해달라 이러는 거예요. 그 친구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노인이라고 부탁하니까 뭐 어쨌든 그 사연이 이건지 모르고 그래서 편지를 가져가지고 그 노인이 가르친 대로 그 이제 산 밑에 어떤 집, 잘 사는 집에 가고 그 집 그 옆에 뜰하게 가니까 돼지들 많이 키우고 있는데 그 돼지 한 마리에 한 마리 큰 어미 돼지가 있는 거고 새끼들 키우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편지를 조금만 쪽지 하나 주고 그냥 돼지 밥 먹는 거기에다가 탁 던져버렸어요.
아니,
던지니까 그 밥 먹는 그 이제 그 음식들 같은 거 뭐 이렇게 돼지 먹는 그 그런 것이 같이 있었는데 그 돼지가 뭐 던진가 뭔가 뭔가 와가지고 막 먹, 먹는 거야. 한참 막 먹기 때문에 아 참 먹기 때문에 참 재밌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 막 먹고 먹고 있다 한참 다 먹고 난 뒤에는 고마 아, 돼지가 낮으면서 막 그 소리 지르면서 막 죽어버리는 거야.
가위.
아 그래서 이제 겁이 좀 떠나가지고 어, 이럴 수 있나 겁이 나가지고 도망쳐 올려 하는데 마침 그 주인이 이 돼지들이 어떻게 새끼 놓고 잘 키우고 있는가 와 보니까네 어, 젊은 사내 하나 그 돼지가 나다가 죽어져 있거든. 그, 그, 이, 니가 왜 돼지를 죽였느냐? 아니 나는 그런 게 없다고 하니까 아 그럼 왜 이렇게 아까 내가 봤는데 그때 살아서 그, 그 뿌리고 돌아다녔는데 잘 먹고 있는데 왜 지금 이게 죽었느냐? 이래가지고 이제 막 네가 이제 이게 돼지 가서 내놔라 이래가지고 이제 이제 옥신각신하고 막 이제 가는 거 가자 안 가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 중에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가리는 이제 쉽게 말하자면 이제 경찰서장 이제 포도대장을 모시고 온 거지. 이제 저 환시켜가지고 이게 살인자, 돼지 죽인 살인자 있으니까 와서 좀 잡아가다 결, 뭐 해달라고. 그러니까 내 이 양반 너무 억울하잖아. 내가 이제 그 땅에 없이 어떤 노인, 그 산마루에 고개마루에 어떤 노인애가 숨을 펄떡거리고 펄떡거리고 겨우겨우 걸어가는 노인애가 이 편지 주면서 이 돼지, 이 어디 집에 가고 이 돼지벌이 있을 거기가 나 던져주라 해서 내가 던져줬다. 이래. 그 돼지가 그 먹, 그 먹고 죽었으니까 진짜 그렇다면 어찌 그 뭐 편지 쪼가리가 중수한테 그 줄 수가 있나? 이 말이 거짓말이야. 이 사람 어찌 하는 그러면 한번 보자. 내가 배를 갈라는 거야. 그 편지가 하나 들어있어. 그 편지를 딱 보니까네 그대의 법이 행위, 보이는 행위, 행위자. 그 그대의 법이 아주 크고 어디에도 매할 수 없는 그런 힘을 가졌지만 그래도 잘못하면은 육도 축생에 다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빨리 이제 그만하고 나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보현보살이 돼지 몸을 받아가지고 이제 돼지 축생을 제도하려고 보현보살이 돼지 어미가 돼가지고 새끼를 놓고 그 돼지를 제도하려고 그렇게 있었는데 잘못하면은 그 축생의 섭에 물들여 보면은 이 보인이 본래 갖고 있는 우리 해타 그 본 명목을 잃어버리고 돼지 몸 축생에 떨어질까봐 문수보살이 그게 이제, 이제, 에, 좀 이제 불안하니까 빨리 벗어나라고 잘못하면 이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둘이 항상 짝이야. 석가모니 불 못 치면 좌우보처 문수 보인 지혜. 보인은 복이야. 행위 때문에 문수는 지혜고 그 복회와 지혜 같이 있다는 거야. 보인 행은 복, 행은 복이야. 이제 마음 닦는 것은 지혜고 그래서 같이 복과 지혜 양쪽 팔이 양쪽 다리가 있듯이 항상 부처님 가운데는 문수 보인 보살이 짝을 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보니까 아, 이게 성인들이 성인들이 이렇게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구나. 그 노인은 문수보살이고 돼지는 보현보살이야. 문수보살 올 수 있었지만 이 젊은이하고 인연이 깊기 때문에 이 젊은이가 그걸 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출가를 해버린 거야. 아, 이 뭔가 성사구나 이래가지고 그렇게 위에서 그렇게 문수보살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드는 거, 거거든요. 그와 같이 문수보인은 이 세상에서 아주 훌륭한 일, 보살 행을 많이 하신 분이야. 문수보살, 그 문수보살 행한 그 문수보살은 뭐 절 하나 이러면 절이 공중에 생기, 생기고 금방 없을 수 있고 보인보살 다 이런 분들이 몸을 마음대로 바꾸는 분들이고 이런 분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나 정법 안장에서 볼 때 그렇게 자유자재로 쓰고 빙빙 울리지만 정법 안장 본 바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흑세무변이 될 수 있잖아. 신통 자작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흑세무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전 스님이 내가 문수보인을 방망이 삼십 방망이 때려가지고 철이 절대 없이 그런 헛된 짓 그런 그 흑세무변 하지 말았고 내가 쉽게 말하자면 그 감옥 속에 지리산에 가둬놨다 이런 얘기야. 이제 오늘 우리 불광 우리 월광거사님이 보내주신 그, 그 사연이. 그런데 <clears throat> 진제 스님 나온데 제가 삼십 대 초반에 한 살, 두 살 때 해제 끝나고 난 여름 이제 집 끝나고 이제 행각하는 중에 저 해운대 원래 해인사가 성철스님 빌려 해인사에 갔는데 그때 해제 끝난 그 도반 스님들이 아이 그 인연이 안 돼서 그런지 그때 백남에 가가지고 성철스님 만났으면 또 제가 제일 직접 만나서 선시들 중에 만나서 뭐 그 저 거량을 못한 분이 그 성철스님이에요. 그 굉장히 후회가 되는데 그 후로 바로 된 이상을 안 가게 되고 그런데 아 거기 있는 도반 스님들 이제 한철 살고 난 뒤에 뭐 돈이 조금 남아있어. 어쨌든 간에. 그래가지고 스님들이 여신 되니까 우리 덕분인데 저 이제 묘관음사 거기는 바로 바로 가면은 동해 바닥에 원래 묘관음사라고 이제 운전이 있어요. 운전 지나가고 있으면은 거의 다 선방이고 그 앞에 이제 모래뿌리 해수 스님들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안대하고 잘 알리지 않으니까 우리 거기 가서 이제 해수욕하고 좀 정진도 하자. 또 그 큰 스님도 계시니까 이래 돼가지고 그 뻗드는 바람에 할 수 없이 이제 백남에 못 가고 그리 뻗들려가지고 같이 이제 그 묘관음사로 오게 됐어. 그래서 또 그 하루 지나 하여튼 뭐 언제 한번 얘기했지만은 아 하여튼 뭐 아주 굉장한 어떤 뭐 세상 살면 충격적인 얘기지. 일이 벌어졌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뭐 스물네 시간 이내로 원래 관음사 원래를 떠나라 이런 조건으로 다 떠났는데 스님들이 하마터면 정착 경찰들 한방 싸워 패싸움이 나가지고 정착 경찰들이 총 가지고 비켜대 스님들 막 이게 뭐 공비가 없는지 아는데 스님들 패싸움이 되고 정착 경찰들 옛날 대단하잖아. 그 저 공비들 김 심지어 넘어와서 생기시 바닷가 <laughs> 스님들하고 패싸움 나가지고 스님들 대단해. 스님들 뭐 묵어 있나? 부모 형님 다 내버리고 왔는데 뭐, 뭐 아무, 아, 화났다 이러면은 이게 뭐 앞뒤가 없는 것이 스님 옛날 화랑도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전투 경찰이 그 앞, 세계 막 앞뒤가 그 지상도 서민 서민하면 자기는 기가 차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대. 자기가 맨 처음에 서민 멱살 그만지고 어떤 서민 그 부인 멱살 그만지고 뭐 신분증 보라고 멱살 그만지고 뒤 옆에 있는 애들 서민을 때려버렸어. 서민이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있나? 그러니까 그게 막 싸움이 붙었네. 패싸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너무 세니까 온 그 해수욕장에 캐터라이 불빛 켜고 막 전투 경찰들이 차 타고 차에 탁 정모돼가지고 막 총 쏘고 굉장했다니까. 스님들이 뭐 한번 났다 이러면 앞뒤가 없으니까. 그리고 저 다 월남 갔다 온 스님도 많고 이러니까 당시에. 나는 뒤 수습하려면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스물네 시간 안으로 이제 거기서 다 추방하라 해가지고 조건으로 이제 잡혀가가 다 풀어놨어요. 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해운대, 그 동네에도 해운대도 동네로 들어갔는데 동네군을 벗어나는 게 벗어나는 게 아니고 전부 다 보니까 뿔뿔이 헤어졌는데 해운정사 옛날에 그 어, 진제스님 그때는 아주 젊은 시절이고 크게 선방을 안 할 때로 네, 종한 이제 토벌청 땅을 얻어 지내던 시절이에요. 그게 수다들 오는 거 좋아하고 아주 어, 소탈하고 검소하게 살고 소탈하고 화통하고 지내는 시절이에요. 이제 그때. 종이달이 막 스님들 몰려 들어갔지만 내 아는 도반생 딱 가가지고 이제 아 스님들 큰절 인사하고 좋아하지 이제 수다들 오니까 당신도 수다 또 출신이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공양 정진 공양하고 다가 어, 어, 또는 그 수박 여름이니까 먹고 중에 이제 이 진제스님이 느닷없이 이 이제 공안이 나오는 거야. 어젯밤 상영에 남전 스님이 어제 영상에 문수보행을 삼십 방을 때리고 철이 그 상, 철이 지옥에 저, 어, 무, 가뒀는데 그래도 어떻게, 수다들은 어떻게 하겠는고 이렇게 이제 진제스님이 수박 먹다 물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뭔가 답을 입을 탁 열려고 하는데 얼마나 빠른지 몰라. 이 앞에 앉았네. 정강석 같대. 그 스님. 그걸 성격이 대단해. 젊은 스님들 청와장이 굉장히 좋아요. 정강석 같이 나와가지고 내 등줄을 한 대 치더라고. 하여튼 말 입 열기 전에 언제 나왔는지 몰라. 와가지고 막 확 한 대 들이치는 거야. 그때 내가 이제 그 여우책의 부채를 이제 부채 하나를 갖고 다니면서 있던데 그 부채를 한 대 이렇게 막 말하긴 한 대가 물은 거지. 그 부채를 딱 내줬더니 이 진의 스님이 부채를 딱 갖고 내 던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부채를 들고 와라. 또, 또 줬어. 근데 또 밭에 또 내 던져버려. 또 찾아와서 탁 주니까 받을 또 탁 이렇게 받으려 뺏으려고 이렇게 탁 하는 거 내가 탁 치고는 이제 이 어, 부채를 이렇게 흔들면서 스님은 던질 줄 알, 던질 줄만 알지 쓸 줄 모르네요. 이렇게 이제 그때 그 거란을 한 적이 있어요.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 후에 이제 스님들 몰려 들어가지고 제일 부, 이 부 나왔어요. 어떤 스님, 이 향, 어, 진제 스님한테 한국 스님 제이 부를 쳐들어가면 한국 스님 뿐이야. 딴 스님은 그냥 배제해 주는 거야. 그, 그 부를 받으면 당신이니까 당신이 우리, 뭐, 스님들도 또 각자 그렇지만은, 뭐, 나도 스님 또 나쁜 자 하도 하지만, <laughs> 그런데 그 당시에 여러 스님들이 미신 원중에 같이 달아먹으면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그 당시 막 우리 한국 불교 앞으로 불교 어떻게 공부해서 막 얘기하고 항상 일구에 대해서 그 일구를 진짜 그거를 계신 한국 스님을 그 의리하면 자기 그 법을 받으면 자기뿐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그때 참 너무로 다행하고 다행한 일입니다. 우리 한국 불교 스님 미래가 꺼져가고 있었는데 다행히 한국 스님이 제일구를 철학해서 이렇게 북을 펼치고 그거 받은 스님이 있으면 얼마나 천만 중에 다행, 다행이고 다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는 어떤 것이 일구입니까? 물었어. 자기가 일구를 하니까. 근데 그때 일구를 대답했으면 좋은데 일구를 물론, 물론 침묵하는 것이 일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 대답도 안 했어. 그분이. 할 줄 알겠지요. 알아서. 그래서 여러 스님인데 당신이 일구를 밝혔으면 일구를 분명히 밝힐 줄 알아야 그때 그 문간의 여러 가지 상황이 확실하게 이제 됐을 텐데 당신 그때는 아무 말씀도 답을 할지 몰라서 안 한 것은 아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근데 아무 말씀도 안, 아무 말도 안 한 것이 일구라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그 당시에 아무 말씀도 안 해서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 좀 실망했지, 사실 서운했지. 왜? 여러 있는데 분명히 자기가 일구를 정득한 분은 한국 스님이고 그 법을 받은 당신이니까 당신이 그렇게 얘기했으면 분명히 자기 법을 일구 법을 밝혀야 될 거 아닙니까? 당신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근데 그때 참 그러지 안 해서 이제 뭐 그걸로 말았는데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 후로 통도사 또 여기 선화원에서 진지스님 또 같이 여름에 그분은 뭐 같이 수박 앉아서 먹고 얘기하면서 이제 얘기하고 이랬는데 그 이전에 이제 한국 스님 계실 때는 같이 한국 스님도 중재기 전에 만나서 거량하고 대구 동화사에서 거론하고 거량하고 이제 이런, 이런 시절이니까. 그런데 이 진제스님 가품은 보면 당신 누구하고 만났다 얘기했다 어떤 공안에 얘기했다 어떻게 됐다 이걸 이제 대충 보면은 솔직한 분이에요. 다 얘기하신 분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 여기 공안에 대해서는 이 정광스님이 만약에 일이 있던 것을 얘기하지 않은 걸 보면 이는 이외의 일이야. 아주 특별한 이유는 거의 다 그분은 이 겪었던 이야기를 공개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다 분이. 어쨌든 이제 그런 사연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 후에 이제 나인데 이제 묻기를 이거 수자가 이제 말을 다 하다 이제 한 대 어디다 터지고 이제 그 뭐야 부채가지고 왔다 갔다 해서 그걸 끝내고 그랬으니까 진짜 문서보현이 문서보현을 삼리방에 때리고 철비상에 가둬놓은 놨는데 어떻게 그 도리가 무엇이고 그때는 어떻게 하겠는고 그것이 무슨 도리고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조주 스님은 남연 스님은 스님도 한 방망이 삼십방 맞아야 됩니다. 그 남연 스님 나이가 어떤 허물이 허물이 어떻게 나이, 나이가 어떤 허물이 있느냐 하니까 이제 절 삼배하고 나갔던 것이 그 공안인데, 그 당시에 이제 어떤 것이 여러분의 조금이라도 참고가 됐으면 싶어서 이제 가끔가다 이 말도 나왔는데 또 월남거사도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밝혔지만은 좀 더 확실하게 이제 공부를 더 이제 매듭치고 더 확실하게 정리하고 제가 참고되면 싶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근데 그때 문수보인을 삼십방이 남연스님 문수보인의 삼십방 때 천이, 천이상간에 가둬놓았다. 도대체 스님은 어떻게 하겠노? 그, 거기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고? 이렇게 수장을 나한테 물었다. 이거 그때. 그래서 내가 고기는, 어, 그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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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을 세 번 했어. 그랬더니, 그럼 아이고, 아이고, 곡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묻는 거야. 그럼 고기는 물려 보내고 새는 숲속으로 보내도다. 그때 이제 그, 그에 대한 공안만 그렇게 이제 걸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또 이제 이런 공안에 대해서 이제 이, 이 사연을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수자가 스님, 그러면 진제 스님, 정강 스님한테 진제 스님 그게 대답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한번 스님이 한번 거기에 대해서 허물을 이루고 절 삼배하고 나갔다 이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그렇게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이래서 내가 이제, 이제 하나의 법으로서 이제 했는데, 풀잎은 풀잎으로 온갖 풀잎으로 푸르구나. 꽃은 꽃으로 온갖 꽃으로 남밟구나. 문수는 문수로 온갖 문수로 밥을 먹구나. 보혜는 보현으로 온갖 보현으로 떡을 먹구나. 남전은 남전으로 온갖 남전으로 물을 마시구나. 조주는 조주로 온갖 조주로 차를 마시구나. 그대는 그대로 온갖 그대로 노래를 부르구나. 나는 나로 온갖 나로 춤을 추구나. 아느냐? 한 해마 돌이켜 아느냐? 지켜 아, 해마 이래. 우리 한자는. 우리는 아느냐? 알겠는가? 수자도, 수자는 알겠는가? 한 말이 없어서 고기 스스로 물이요 새 스스로 물이도다. 그러니까 필경도 뭐, 필경도 뭐, 어, 어떤 것입니까? 어째서 그럽니까? 이렇게 또 물어봤기 때문에 고기는 가도 물은 맑고 새는 날아도 자취가 없도다. 그러니까 또 수자가 결국 필경에는, 필경에는 어찌, 어찌 된 것이, 어찌 돼야 되는 것입니까? 또다시 묻는 거야. 그래서 울률창청 백우동 숲에 봉황의 무리들이 둥, 둥지를 털, 트, 둥지를 트고 있구나. 강남 강북에도 우담바가 무진장 남발하고 산동, 산 동쪽 산 서쪽에도 마미보주 무진장 쏟아지구나. 흐아! 자, 여러분 이제 공부하시고 오늘 일요일 날 때 이제.